사장님, 저 혹시 가루? 이걸 뭐를 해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까 방앗간에 들러서 쌀가루를 샀잖아요. 그 쑥버무리라는 떡이 있어요. 어렸을 때 할머니가 해줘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주 어렸을 때 커서는 한 번도 먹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거 만들어서 우리 딸들한테 맛보여주고 싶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씻어볼게요.
Love me when
이제 쑥버무리 하는 법을 어제 검색해서 한번 봤는데요. 이 물기를 뺀 쑥에다가 쌀가루를 넣는데 쌀가루에다가 소금이랑 설탕을 섞어서 버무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세 개. 소금은 아까 떡집 사장님이 쌀 빨 때 넣으셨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설탕만 넣으라고 하셨어요. 이걸 넣어서 같이 쪄볼게요. 와, 와 맛있게 돼야 할 텐데. 자, 이렇게 해서 찜기에 배보자기를 깔고, 자,
만드는 법 자체는 되게 쉽네.
만드는 거는 별거 아닌데 이게 아주 어렸을 때 엄마 국민학교 때로 기억이 나는데 할머니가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굉장히 맛있었던 것 같았어요. 근데 어떻게 한 번도 못 먹고 살았지 지금? 와, 이거 우리 생각보다 쑥 많이 뜯었네 오늘.
음,
얼마 안 되는 줄 알았더니. 와, 생각보다 양이 꽤 나오겠는데?
약간
응.
무슨 맛일 거가 예상을 해보자면 백설기에 떡 쑥 들은 느낌일 것 같은데.
그거지 딱 그거지.
음.
근데 이제 쑥이 좀 많이 들은 거지.
아우, 잘 돼야 할 텐데. 김이 좀 오르고 있는데.
이거 익은 줄은 어떻게 알아요?
어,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김을 올릴 건데요. 이따가 젓가락으로 이렇게 찔러보면 젓가락에 이렇게 떡이 묻어서 나오면은 안 익은 거, 깨끗이 젓가락에 쏙 나오면 익은 거예요.
음, 음. 이십 분.
이십 분 정도 지났나요?
응, 응, 응.
한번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. 오호. 이렇게 보시면 떡이 여기 찍혀서 올, 끝에 올라왔지? 야? 그럼 더 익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이거? 어. 좀만 더 익혀보겠습니다. 어우. 어. 이제 안 묻는 건가 이건? 이 정도면?
모르겠지.
익었다.
익었죠? 맛이 어때요?
설탕을 더 넣을 걸 그랬나?
아, 위에 뿌리면 안 되나? 설탕?
찍어 먹지 마.
응, 좋아, 좋아. 난 무조건 달아야 돼.
어렸을 때 먹던 맛이 아닌 것 같지? 아, 어렸을 때 할머니가 해준 그 맛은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떡이 좀 쌉쌀하긴 해.
써?
응? 그렇게 한번 꺼내볼까? 짜자잔! 부! 어때?
엄마가 내가 봤을 때는 쑥을 너무 넣- 많이 넣어서 그런 거 아닐까?
아니 이렇게 이 정도는 하던데.
아니면 쑥을 좀 잘게 잘랐어야 되는 거 아닐까?
뒤집어서 딱 해볼까? 이렇게 뒤집어서 해. 어때?
나는 이게 설탕을 넣는다고 넣었는데 별로 안 다네요. 어쩔 수 없이 꿀을 찍어 먹을게요. 음, 역시 좀 달달하니 맛이 괜찮네요. 음, 쟤 한번 먹어볼래?
좋아. 맛없어요.
왜 표정들이 안 좋냐? 맛없어요?
여기에 아까 좀 틀린 쑥인데 쑥하고 조금 틀린 개똥쑥 같아. 그게 모양이 향이 훨씬 더 진하고 그게 들어갔는데 그게 쓴 것 같아. 몇 개 넣었거든.
역한 정도야.
엄마 지친 게 는 줄 알았어.